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기법 매도, 기타 법인 매도가 또 나오면서 3.5% 근처 내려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될 거 몇 가지를 말씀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 팔면 시원하죠. 팔면 시원하지만 파는 것은 뭐예요? 손실의 확정이 되는 거죠. 확정. 그죠? 팔지 않으면 더 내려간다 하더라도 다시 나중에 올라왔을 때 이익이 날 수 있는 거고, 지금은 사실 그냥 답답하다고 손실을 확정을 할 그럴 타임은 사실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 여러 가지 부분을 한번 점검해서 제가 말씀을 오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잭팟 낼 수 있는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국내 독점 판매권을 갖고 있어요. 해외 초거대 기업 허가권과 관련돼서 100조 시장의 독점 판매권, 이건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잭팟주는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네이처셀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꾸준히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도 많이 보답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자세한 거, 신속한 거, 이런 부분들은 텔레그램 방 네이처셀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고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볼 것은 기법 물량에 대해서 먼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우리가 이제 여기 자세히 한번 정확히 판단을 해 볼 것 같으면 여기서 이제 기타 법인 찍으면 나옵니다. 그러면 기타 법인의 매도를 어느 시점부터 볼 것이냐. 일단 23일부터 물량이 많이 쏟아지기 시작했으니까 그때부터 순매도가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대개 23일 근처로 우리가 볼 필요가 있겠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어느 자리냐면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가 이제 주가가 30,200원 할 때죠. 네, 이때 기타 법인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제 35,226주네요. 플러스 35,000에서 여기 보면은 48만이니까 대개 더하면 한 52만 주 정도 되는 것이고, 그죠? 네, 52만 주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13일께 이제 포함이 안 됐으니까 우리가 13일 거를 포함을 한다고 한다면 대개 이제 지금 5만 주니까 한 7만 주 정도 잡으면 59만 주. 59만 주 털렸다. 대개 한 60만 주 정도 털린 거죠. 60만 주 정도 털렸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80만 주 중에서 60만 주 팔고 20만 주만 남았죠. 4분의 1 정도의 물량만 현재 남아있는 상태인데, 막바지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기타 법인 매도세가 좀 더 많이 나오네요. 네, 그러면서 좀 더 하락이 나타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은 기타 법인의 물량이 거의 털려가는데 주가가 하락한다고 해서 매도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먼저 그 사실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이제 그리고 기타 법인의 매도가 끝물이기 때문에 이제 이 기타 법인이 팔고 나가면 가벼워지니까 이 외인들이 좀 들어오는 그런 패턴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죠? 기타 법인 다 팔고 나가면 매물 부담 약해지니까 그 자리를 외인이 미리 산다면 쉽게 얘네들도 끌어당겨서 차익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기타 법인의 패는 이미 드러나 있는 상태니까 외인들이 이걸 좀 받아주면 됩니다. 그죠? 최근에 뭐 개인들이 받아주고 있지만 주가 하락하면서 개인들이 좀 물린 상태고 외인들이 좀 바톤을 이어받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자, 그리고 공매도는 막 73,000주 6.8% 비중. 예전보다는 공매도 비중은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고요. 대차 잔고는 빨간 선입니다만은 최근에 급격히 감소를 했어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대차가 줄어들면 나중에 타이밍 후행적으로 공매가 좀 줄어들 수 있죠. 네, 이 부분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 네이처셀이 다른 코스닥 기업과 달리 이 전환사채나 또는 신주인수권부 사채 잔량이 없어요. 이거 없습니다. 이거. 사실 이런 메자닌 물량 때문에 다른 코스닥 바이오주들은 물량 압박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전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그 확인 한번 해보세요. 금감원 전자공시 같은 데 가셔서 사업보고서 찍어가지고 막 이를테면 여기서 어떤 걸 보시면 되냐면 증권 발행 통한 자금 조달 가능 사항 네, 보셔서 보시면 없죠. 네, 없습니다. 12는 BW. 자, 이런 그 강점이 있는 거예요. 네이처셀. 다른 기업처럼 뭐 메자닌권에 대한 부담도 지금 현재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런 건에 대한 생각, 메자닌이 없으면 이제 부담이 없으니까 좋을 수 있는데, 이런 건에 대한 부담이 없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플러스 요인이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지금 가만히 보면은요, 여러분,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네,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수량은 아주 크지 않지만 기타 법인이 거의 이제 팔리는 것이 이제 극에 달했을 때 연기금의 매수 이런 거 들어오면 참 좋겠죠. 지금 주가가 좀 터닝 포인트를 만들 가능성이 있고 외인들하고 같이요. 이 연기금의 동향도 앞으로 우리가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거꾸로 올라가는 저항선 3만원 선이지만 내려가는 지지대 라인은, 내려갈 때 지지대 라인은 이 라인대에서 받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2만원, 23,000원 선에서 확고한 지지대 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설사 깨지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조인트 스템 허가가 목전에 도달한 상황인데 이거 팔겠어요? 기타 법인 물량이 전부 다 팔리고 있는 거의 이제 바닥에 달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거 팔겠냐고요. 그죠? 네, 조인트 스템 식약처 허가, FDA 허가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하락한다고 해서 지금 타임에 팔겠냐 이거죠. 팔 수 없죠. 뚜껑을 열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네이처셀은 참 안 되다가도 한 방을 항상 터트려주는 종목이잖아요. 잘 아시다시피 성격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것도 생각해야 되고, 지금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420일 기준으로 보면은요, 이게 5월 달에 허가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5월 달이라는 시간 프레임에 갇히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5월 달에 허가가 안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실망 매물을 내놓을 거 아니다라는 얘기죠. 6월, 7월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캘린더 데이가 아니고 근무 일수 기준이라는 거. 그리고 보완서류 돌아갔을 때는 이 일수 계산이 멈춰진다는 거. 이런 부분을 제가 자꾸 지적을 드렸잖아요. 이 분야의 전문가이신 분의 블로그 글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말입니다. 너무 초조해하지 마세요. 지금 뭐 당장은 지금 압박이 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기대가 없다면 압박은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거예요. 한 방이 있잖아요. FDA 식약처 허가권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아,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기법 물량 다 털렸잖아요. 이 AP 건과 관련해서 조만간 마스터 프로토콜 제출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런 걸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여하튼 저희가 이 기원하고 있는, 기대하고 있는, 네, 이런 건들에 대한 소식 들어오는 대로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텔레그램 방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예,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약속드린 잭팟주를 말씀을 올릴 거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10,000원에서 한 16,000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2천억에서 한 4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1, 2개월 내에 100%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XXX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조만간 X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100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7천억 내지 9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1,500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